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홈플래닛 5단 식품건조기는 간편한 사용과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강아지 간식을 직접 만들어줄 수 있어 만족스럽고 디자인도 깔끔합니다. 넉넉한 용량으로 여러 식품을 동시에 건조할 수 있어 유용합니다. 4위입니다. 윈드피아 사각 6단 식품건조기는 다양한 식재료를 고르게 건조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간단한 사용법과 탁월한 성능 덕분에 건강한 간식을 쉽게 만들 수 있어 적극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매직쉐프 프리미엄 식품건조기는 다용도로 활용 가능해요. 빠른 배송과 저소음 설계로 만족하며 올스텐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청소도 편리해요. 건강한 간식 만들기에 최적입니다. 2위입니다. 신일 6단 디지털 식품건조기 SFD-D250WK는 가성비가 뛰어나며 육류용 트레이 덕분에 다양한 간식을 손쉽게 만들어냅니다. 최대 48시간 세팅 가능해 편리하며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강아지 건강 간식 만들기에 최적의 제품 키친아트 5단 전기건조기 KNT-202. 부담없는 가격에 다양한 식품 건조가 가능해요. 직접 만든 간식은 더욱 믿음직스럽고 애완동물을 위한 건강한 선택입니다.